할렐루야. 오늘은 고난주간 네 번째 날을 맞이합니다. 역사적으로 오늘은 마지막 이제 주의 성찬일이죠. 그리고 세족일입니다. 예전에는 고난주간 동안 성도들이 매일같이 성전에 모였습니다. 교회에 모여가지고 찬송하고 기도하고 예배하고 성경 읽고 성경 쓰고 이렇게 교회 지킴이로서 보내었습니다. 또한 과거에는 성경적 역사를 따라서, 그러니까 오늘 밤에 또 이렇게 모여가지고 성찬식과 함께 세족식도 하였습니다. 이제 현대 오면서 세족식은 점차 이제 좀 간소화시켜서 세수식으로 이렇게 바뀌게 되면서, 하지만 이제 또 성금요일에 포커스를 맞추면서 수요예배도 대신 금요 기도회로 이렇게 대신하게 되어 가는데요. 참 이것이 그런데 이대로라면 잘한 지금 판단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갈수록 더욱더 간소화되면서 주님께 나아가는 발걸음들이 많이 멈춰지고 있다는 거예요. 너무 그것은 아쉽고 안타까운 일이지요. 우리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언덕에 동산에 오르시어서 제자들과 함께 하는데 너희들이 깨어있어라, 한시도 깨어있지 못하겠느냐라고 부탁하였고, 또 특별히 베드로, 야고보, 요한에게는 좀 더 가까이 주님께 곁에 두고 기도하게 하였지만은 깨어있지 못했죠. 하지만 여러분, 이 성경의 역사를 본다 한다면 바로 우리가 좀 더 예수님께 가까이 나아간 우리라 한다면 좀 깨어있어서 주의 말씀을 바로 듣고 그리고 더욱더 주님을 사랑해가는 우리가 되기를, 말씀대로 따라 생명 살리는 또 역사 위에 동참하는 우리 믿음의 권속들 다 되기를 간절히 빌고 소망합니다. 오늘 지나면 내일은 이제 고난주간의 가장 정점인 예수님이 십자가에 매달려 돌아가신 날입니다. 성금요일이라고 하지요. 그래서 우리나라 또 과거로부터 계속해서 우리 성금요 예배로 우리가 금요일 예배가 있는 것이, 금요 철회가 있는 것이 여기서 비롯된 것이고요. 그러면서 이제 낮 시간 때는 또 목장 예배를 또 모이면서 또 주일을 준비하는 이러한, 참 예전에도 지금보다 더 분주하고 힘들고 어려웠던 때였어요. 하지만 더욱 모이기는 힘썼던 그러한 믿음의 열정은 우리가 이 시대 우리가 다시 한번 추억해야 될 것이고요. 또 다시금 그 첫사랑을 찾아가야 될 때는 줄 믿습니다. 자, 오늘 본문은 베드로가 예수님을 모른다고 세 번씩이나 부인한 이야기로서 사복음서에 모두 등장하는 이야기입니다. 오늘 보면 바로 앞에 67에서 68절, 67에서 68절 보면 예수님께서 대제사장 가야바에게 붙잡혀 오셨을 때 사람들이 말합니다.
예수님의 얼굴에 침을 뱉으면서 주먹으로 치기도 하고 손바닥으로 때리기도 하면서 말하기를 그리스도야, 우리에게 선지자 노릇을 하라. 너를 친 자가 누구냐? 이러면서 희롱도 하였단 말입니다. 그런데 그 상황 가운데 베드로는 자, 오늘 보면 69절에 보듯이 바깥 뜰에 그렇게 앉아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과 성찬을 나누고 겟세마네 동산으로 이동하여서 기도하실 때에 제자들은 모두 졸았지요. 세 번씩이나 그렇게 깨어있기를 당부했지만 그들은 모두 깨어있지 못하고 졸았습니다. 어제 마가복음 14장 42절, 어제 마가복음 말씀이었죠. 14장 42절의 말씀, 그리고 오늘 마태복음 26장 46절에도 동일하게 토시 하나 안 틀리고 동일하게 기록된 말씀이 있어요. 예수님 제자들에게 뭐라고 말씀합니까? 일어나 함께 가자. 동산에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함께 기도하시고 함께한 그 제자들에게 예수님 말씀하시는 것은 일어나 함께 가자였습니다. 예수님이 부당하게 당하는 그 신문과 그리고 십자가에 달리는 것을 어때요? 똑똑히 보라는 거죠. 내가 고난당하는 현장에 니들도 함께 보아라. 함께 일어나 가자 라고 부탁했던 거예요. 하지만 어떻습니까? 깨어있지 못한 이 제자들, 예수님이 붙잡히니까 제자들은 어떻습니까? 모두 자신의 안위를 위해서 도망가 버렸지요. 깨어있지 못하니까 이런 겁니다. 심각성을 알지 못하는 거죠. 마태복음 26장 33절에 베드로는 모두 주를 버릴지라도 나는 주를 결코 버리지 않겠나이다. 모두 주를 버릴지라도 나는 주님을 버리지 않겠나이다 라고 호언장담을 했지 않습니까? 이에 주님은 베드로야, 장담하지 마. 오늘 밤에 닭 울기 전에 너가 나를 세 번 부인할 거다 라고 예언하였는데 바로 오늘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지고 있는 겁니다. 69절에 한 여종은 베드로를 알아보고 너도 갈릴리 사람 예수와 함께 있었도다 라고 말을 걸어옵니다. 마가복음 14장 67절, 마가복음 14장 67절에는 대제사장 여종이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여종이란 여자가 바로 대제사장의 여종이라고 하였고 함께 둘러앉아 불을 쬐고 앉아 있다는 거예요. 네. 그런데 70절에 베드로는 나는 내가 무슨 말 하는지 알지 못하겠노라 화들짝 놀라면서 이렇게 강한 어조로 부인하고 있단 말입니다.
부인하는 정도는 점점 더 강해져 가고 있어요. 오늘 마태복음 26장, 심지어 저주와 맹세까지 하고 있죠. 부인하였고 맹세하였고 그리고 저주하고 맹세합니다. 계속해서 이렇게 점점 더 단호하게 이렇게 예수님을 모른다고 부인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과 다른 모든 제자들 앞에서 모두 주를 버릴지라도, 마태복음 26장 33절 35절 두 번씩이나 모두 주를 버릴지라도 나는 결코 주를 버리지 아니하겠나이다. 내가 주와 함께 죽을지언정, 내가 주님과 함께 죽으면 죽을지언정 나는 주를 부인하지 않겠습니다. 나는 주님을 절대로 부인하지 않겠다라고 고백했던 베드로는 더 이상 이제 없습니다. 오늘 본문 앞에는요, 대제사장 가야바 앞에 끌려가서 신문을 당하였고, 마태복음 27장에는 바로 빌라도 앞에서 신문을 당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종교 지도자들 앞에서, 그리고 지금 지배국인 로마 총독 앞에서, 이렇게 두 최고 권력자들 앞에서 온갖 폭행과 폭언과 비아냥과 거짓 증언과 협박까지 지금 당하고 있다는 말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어떻습니까? 결코 당신의 죽음을, 목숨을 비겁하게 구걸하지 않았다는 말입니다. 비겁하게 구걸하지 않아요. 제자들은 모두 다 자기 한 목숨 살랐고 그 죽음의 불똥이 자기들에게 튈까봐 전부 다 도망가 버렸잖아요. 그런데 이 사이에 주님을 따르던 제자들 다 숨어버렸고, 그러니까 그의 수제자 베드로는 여종과 그리고 모든 사람들 앞에서 주님을 부인하며 자기 한 목숨 연명하고자 지금 거짓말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베드로가 이렇게 과잉 반응을 보인 이유는 자신도 예수님처럼 사형수가 될 수 있을 것이라는 극도의 두려움과 그리고 불안감에 쌓여 있었기 때문이었겠죠. 여러분, 두려움은 이렇게 믿음의 부족에서 오는 겁니다. 앞서 41절에 주께서 말씀하셨듯이 마음에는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마음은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다. 여러분, 이 육신의 약함을 극복하는 것이 무엇이냐? 믿음이라는 거예요. 하지만 이 믿음이 없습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깨어 기도하라 하고, 기도할 때 우리는 믿음도 생기는 겁니다. 여러분, 말씀을 등한시하고 예배드리지 아니하고 기도하지 않는 자가 믿음 있다고 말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 기도하지 않고요, 예배드리지 않는 자에게는 주님의 성령의 능력보다는 악한 영들이 조종하게 됩니다. 그리고 갖가지 핑계를 대게 되고요, 비겁하게 숨게 돼요. 변명을 하게 됩니다. 그게 바로 믿음 없는 자들의 모습이고요, 예배를 떠난 자들의 사람들이라는 마음이라는 거예요. 마음은 원이라는 거 주님이 아셔요. 하지만 이 육신이 약하다라는 것.
그렇습니다. 두려움은 비겁함을 낳는 법입니다. 베드로는 이 두려움에 맥없이 무너져 버렸던 거예요. 우리는 여기서 베드로를 향한 예수님의 그 측은함, 그리고 그것을 지켜봐야만 했던 제자들의 배신을 지켜보아야만 했던 예수님의 슬픔과 그 고통을 생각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십자가를 짊어져야 할 고통보다도 어쩌면 그렇게 믿고 따랐던 제자들과 그리고 사람들로부터 배신당하는 이것은 정말 이루 말할 수 없을 괴로움이었을 것입니다. 나흘 전에 예루살렘 입성할 그때만 하더라도 어떻습니까? 온 성이 소동할 정도로 그렇게 무리의 대다수가 겉옷, 자신들의 가진 것을 다 내어놓는 거예요. 예, 자신들의 겉옷을 펴며 예수님이 그렇게 예루살렘 성으로 입성할 수 있도록, 그러면서도 종려나무를 가지를 흔들었다는 말이에요. 예수님을 앞뒤에서 따르며 소리질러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라고, 호산나 제발 구원하소서, 당신은 누구? 메시아다라는 거예요. 다윗의 자손. 구약 성경에 예언된 바로 다윗 가문에서 오실 당신은 그리스도이십니다 라고 그렇게 고백했던 자들이 지금은 다 어디 갔냐는 거예요. 이제 얼마 지나지 않아 사람들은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이제 내일 성금요일이죠. 이 금요일에 이제 예루살렘 입성하여 닷새 만에 그렇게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빌라도에게 고함치면서 예수님을 배신하는 소리로 그 소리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란 말은 바뀌어버린단 말입니다. 찬송은 오직 하나님께만 드릴 수 있거든요. 그런데 예수님을 향하여서 크게 높은 곳에 찬송하며 그리고 주님을 맞이했던 자들 다 어디 갔냐는 말이에요. 우리 진목교회 성도들, 오늘 새벽에도 깨어나지 못하는 성도들 너무 안타까워요. 내일은 금요일, 내일은 이 자리 꽉 가득히 채워지겠지요? 서로 강권하십시다. 예. 부모님이 돌아가셨을 때 상주는 빈소를 지키잖아요. 자, 고난주가 다 채우지 못할지라도 영상으로 보신 분들 제발 마음에 깨달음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오히려 열심히 있다 한다면 회사에 반차도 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게 우리 믿는 자들의 상식이 아닐까요? 내일은 금요일이에요. 예수님 십자가 매달린 이 사건 우리가 어떻게 생각할까요? 십자가 없이는 이 교회 존재하지 않습니다. 모든 종교가 그 종교의 대상인 그가 죽은 것 동일합니다. 하지만 부활했다는 것은 예수님밖에 없어요. 그리고 그분은 바로 우리의 구원을 허락하셨고 천국을 허락하신 분이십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어요. 부탁드리건대 여러분, 주님 홀로 내버려 두지 마시고 성전을 지키십시다. 그렇습니다. 넘치는 은혜 아래 살며 온갖 사랑을 받았음에도 세상의 유익과 자신의 안위를 위해서는 지금 고난주간도 큰 의미로 깨닫지 못하는 진정 주님을 외면하는 제자들과 우리가 무엇이 다르냔 말이에요. 오죽하면 어제 수요예배, 제가 지금 이 진목교회 9년째, 전에는 잘 모르겠어요. 고난주간 수요예배를 멈춘 건 이번이 처음입니다. 그만큼이나 성금요에 일에 맞추기 위해서 오늘 지금 세종 목요일이지만 계속 내일을 지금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만큼이나 중요하게 우리 여러분들 한번 깨어 있었으면 좋겠어요. 깨어있는 자들만이 이 음성을 듣게 될 줄로 믿습니다. 지난 3년간 코로나 시대에도 어떻습니까? 사회적 활동은 우리가 다 했잖아요. 3년 동안 우리 직장 쉰 분들이 있어요? 일 멈춘 사람들이 있어요? 아플 때 병원 가면 큰일 난다. 병원 쉰 적 있습니까? 어딘지 다 갔어요. 두렵고 떨리는 마음이 있다 할지라도. 그러나 어떻습니까? 교회만은 안 된다라는 세상 소리에 우리가 동참한 적은 없었습니까? 믿음을 헐값으로 내던지진 않았습니까? 우리의 비겁함은 우리 이 한국교회, 우리 진목교회뿐만이 아닙니다. 이 한국교회 전체가 정말 베드로와 다를 바가 뭐가 있었냐는 말이에요. 이제 우리는 이래서는 안 되겠지요. 예, 이제 내일이면 예수님이 십자가에 매달리십니다. 여러분, 절대로 받은 은혜를 헛되이 받지 않기를 바랍니다. 주님 물으십니다. 거기 너 있었는가 그때에 주가 그 십자가에 달릴 때 오, 때로 그 일로 나는 떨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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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너 있었는가 그때에. 이 주의 음성에 우리가 어떻게 답해야 되겠습니까? 이 시간도 주님의 은혜 헛되이 받지 말며 코람데오 하나님 앞으로 정진하십시다.
주여 삼창 부르며 기도하며 나갑니다. 주여, 주여, 주여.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은혜에 고맙고 감사를 드립니다. 주여, 주여, 우리가 주를 믿노라 하는데 어찌 주님의 부르심에 우리가 아버지 온전히 아버지 답하지 못할까요? 주님 십자가의 곁으로 좀 더 나아가는 것을 왜 주저하고 있을까요? 우리도 지금 현대 베드로와 다를 바가 없는 비급한 자가 아닐까요? 하나님 아버지요, 우리 하나님 아버지 어리석음을 용서하여 주시옵시고 이 고난주간 특별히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믿음이 다시금 처음 첫사랑이 회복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거기 너 있었는가 그때 주님 부르실 때 하나님 아버지요, 주님의 은혜 내가 감사하며 주 앞에 더 한 걸음 나아가겠나이다. 믿음으로 담대함에 하나님 아버지 앞에 나아갈 수 있는 믿음의 권속들 다 될 수 있도록 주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함께하여 주옵소서. 함께하여 주옵소서.